자, 이거 한번 그려보면은 케이엑스 제곱은 뭐 이렇게 생길 거고 엘엔엑스는 얘는 반드시 어딜 지나죠? 정점이? 정점이 어디예요? 정점이 어디예요? 로그 함수에 일 영이죠. 일 영이니까 여기가 일 영을 이렇게 지나는 거죠. 그러니까 에휴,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. 한 점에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? 접한다는 거니까 다시 그리면 얘가 이렇게 관통하는 이 접선을 뭐 구해달라는 건가요? 한 점에서 접한다. 뭐 이런 거죠. 접하는 거니까 되게 쉬워요. 여기서 있잖아요. t를 하잖아요. t를 하면은 요 함수에다 넣을 때 t값하고 요 함수에 넣을 때 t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? 일치해줘야 되거든요. 그럼 쓸 수 있는 식이 이 엘엔티는 케이티 제곱 있죠? 요거 하나요. 요거 하나 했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 f prime 요 여기서의 미분계수하고 여기서의 미분계수가 어떻게 돼야 돼요? 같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lnx 미분하면은 x분의 이니까 t분의 이 equal 뭐냐면은 쟤를 미분하면은 이케이엑스잖아요. 그러면은 이케이티가 어떻다는 거죠? 지금 같다는 거거든요. 근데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은 어, 사라지고 케이티 제곱이 케이티 제곱이 지금 일이 돼요. 그 말인즉슨 얘가 다시 일이 된다는 거죠. 따라서 t가 뭐가 나오는 거냐면은 t의 제곱이 걔가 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t는 루트 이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풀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 거죠. 왜냐면 여기 이미 플러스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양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루트 이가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다 다시 넣어주면은 이가 되는 거죠. K, 이케이가 일이 되는 거니까 k는 이분의 일이라고 나오게 되는 거죠. 이거는 진짜 쉽다 못해서 이거는 진짜 뭐 우롱하는 그런 문제죠. 왜냐면은 그냥 한번 그림 그려보면은 아, 뭐예요? 점을 넣었을 때도 같고 미분계수도 어떻다는 거죠? 같다. 그러니까 미지수 두 개, 식 몇 개죠 지금? 두 개. 그러니까 무조건 풀린다가 되는 거죠. 됐어요? 네, 밑에 거 한번 해봅시다.